한국 소식입니다. 특검이 김건희 여사의 통일교 다이아몬드 목걸이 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를 본격화했습니다.
특검은 최근 통일교 측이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했다고 알려진 다이아몬드 목걸이의 영수증과 함께 통일교 내부 품의서를 확보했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목걸이 외에도 수억 원에 달하는 고가 물품 구매 내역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확보된 두 문서는 통일교 내부 관계자, 즉 내부 고발자가 특검에 직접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특검은 해당 목걸이가 실제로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되었는지를 집중적으로 수사하고 있으며, 만약 전달 사실이 확인될 경우 공직자윤리법 및 형법상 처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물수수 의혹을 넘어 대통령 가족과 특정 종교단체 간의 연결고리를 둘러싼 민감한 정치적 쟁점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을 뒤흔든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기훈 전 부회장이 밀항을 시도한다는 첩보가 포착되어 특검이 긴급 추적에 나섰습니다. 이기훈은 이미 지명 수배 중인 인물로 구속영장 기각 이후 사법부가 도주 기회를 제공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의 집사로 알려진 김혜성 씨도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현재 제3국으로 도주한 상태입니다. 특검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금융범죄로 보지 않고 정치 및 사법 권력 간의 결탁 가능성까지 고려하여 수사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론은 들끓고 있으며 현실이 마치 영화 같다는 온라인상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국 소식입니다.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가 종교계와 정치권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해병대 채상병 사망 사건을 수사 중인 특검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구명로비 의혹의 핵심인 임성근 사단장 구명 과정에 개신교의 주요 인사들이 포착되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요. 특검은 개신교의 원로 김장환 목사를 비롯해 여당 친윤교로 분류되는 이철규 의원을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이철규 의원이 로비 의혹에 직접적으로 이름을 올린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종교계 연루를 넘어 정치권과의 연결고리를 파헤치는 수사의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유튜브 댓글 반응은 뜨겁습니다. 교회가 무속화됐다, 정치 목사들 전부 구속해야 한다 등 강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으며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통탄도 쏟아지고 있습니다.